안녕하세요, 무비 친구들. 영화계 히어로 메이커 스카이 메이커. 집게 집게 대화 쪽집게. 자, 일타강사 무비 쌤이에요. <laughs> 자, 앞으로 두 편, 딱 두 편 만에 여러분을 무비 히어로의 top tier로 만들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편에서는 무엇을 배우느냐? 도대체 무비 히어로 캠페인이 뭔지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비쌤만 믿고 따라와 따라 follow follow me. 아, 맞다. 강의 마지막에는 우리 무비 친구들을 위한 작은 이벤트도 준비를 했으니까 강의 마지막까지 집중 집중 초집중. Are you ready? 자, 우선 합법 플랫폼이 계속해서 발전하고 다양해지면서 예전보다 많은 사람들이 합법 플랫폼을 이용하고 있다는 건 확실해. 자, 2012년에 1,085억 원의 규모였던 국내 OTT 시장이 2020년에는 무려 7,801억 원의 규모까지 성장을 했다규. 자, 게다가 IPTV 가입률은 작년 45.1%에서 50.1%로 증가를 하고, 자, VOD 서비스 이용률도 2018년 11.7%에서 2020년 30.3%로 3년 사이 거의 3배 이상 증가했지 뭐야. 불법 복제물 이용은 2019년 22%에서 2020년 20.5%로 1.5%가 감소했습니다. 우! 하지만 불법이 전부 사라진 건 아니라는 말씀. 지난 8월만 봐도 일반 영화는 57%, 독립예술 영화는 50%가 불법 유통되었다구. 절반이 넘는 영화가 불법 유통됐다는 게 말이나 돼, 친구들! 그래서 보다 못한 영화진흥위원회가 영화산업을 지키기 위해 2016년도에 짜잔 하고 출동시킨 영웅이 바로바로 우리 무비히어로 캠페인이라는 말씀! 아, 우리 무비히어로 로고가 뭔지도 궁금하다고? 짜자자잔! 하하하하! 야, 참 멋지지 않아? 딱 보자마자 히어로가 딱 떠오르잖아? 맞아! 무비히어로 로고는 슈퍼히어로를 떠올릴 수 있는 오각형 심벌에 합법 플랫폼을 안내하는 의미의 here! 자, 그리고 온라인 다운로드를 상징하는 화살표를 결합한 형태지. 자, 그리고 로고의 빨간색은 한국 영화 산업의 합법 유통 활력과 정정당당한 사회의 건강한 에너지를, 노란색은 온라인 영화 합법 유통 문화 정착에 대한 희망과 믿음을 상징한다구. 자, 그럼 이런 멋진 무비 히어로가 되려면 불법 콘텐츠 말고 어떤 경로를 통해 영화를 봐야 되냐고? 바로바로 합법 플랫폼! 자, 그럼 합법 플랫폼이 뭐냐? 어렵지 않아요. 자, 무비히어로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IPTV형, 단건 다운로드형, 스트리밍형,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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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무려 23개나 존재하는 합법 플랫폼을 이용해서 이렇게 우리 입맛대로 골라서 이용할 수 있다니까. <laughs> 아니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도 아니고 요즘처럼 이렇게나 많은 합법 플랫폼에서 혜택이며 무료 영화며 다 제공을 해주는 시대에 누가 그렇게 불법 콘텐츠를 다운받아서 보는 거야? 아니 라떼는 말이야. 그때는 어떻게 했냐? 이거 막 영화관에. 아니 우리 무비히어로 나쁜 불법 콘텐츠랑 싸우느라 힘들겠다고? 물론 힘들지. 하지만 우리를 옆에서 도와주는 서포터들이 아주 빵빵하게 있다는 거 몰랐지? 자, 우리 무비 히어로에는 이름만 들어도 든든한 50인의 무비 히어로즈가 있다구! <laughs> 무비 히어로즈는 온라인 합법 플랫폼을 이용해 영화를 관람하고 무비 히어로 캠페인을 알리는 데 앞장서는 영화진흥위원회 서포터즈다. 영화를 사랑하고 온라인 합법 관람 문화를 널리 널리 알리고 싶은 열정 가득한 국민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무비 친구들은 꼭꼭꼭 도전해보라구! 자, 그럼 우리 오늘 배운 강의를 요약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1번 무비히어로 캠페인은 영화 온라인 불법 유통을 근절하고 합법 플랫폼 이용을 권장하는 캠페인이다. 자, 2번 온라인 영화 관람은 반드시 합법 플랫폼을 이용해야 한다. 합법 플랫폼은 무비히어로 캠페인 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3번 무비히어로 캠페인에는 든든한 50인의 무비 히어로즈가 함께하며 우리 영화를 지키는 모두가 바로 무비 히어로다. 자, 어때? 자, 이제 우리 무비히어로 캠페인이 어떤 캠페인인지 머리에 아주 쏙쏙 들어갔지. 자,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다면 아래에 있는 무비히어로 홈페이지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자, 그럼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벤트 시간. 우! 자, 아래 퀴즈에 대한 정답과 이번 강의에서 본인이 생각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함께 영상의 댓글로 달아주게 되면 자, 이 무비쌤이 푸짐한 선물을 주도록 하지. 자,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영상의 더보기란을 확인하라구. 자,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고 친구들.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합법적으로 영화를 보는 그날까지. 그럼 안녕!